자, 오늘은 208페이지 네, 8과 본문 마지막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간단하죠? 네, cotton입니다. 네, 면이죠, 면. 네, 면직물, 목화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Last but not least, here is another important plant that led to historic change. 네, 마지막으로, 그러나 not least. least 하면 최소겠죠? 마지막이지만 최소가 아니다 라는 말은 마지막이지만 네, 가장 중요하다라는 의미겠죠. 자, 마지막이지만 마지막으로 그리고 뭐 네, 그러나 가장 중요한 의 의미가 될 것 같네요. 여기에 또 다른 중요한 식물이 있습니다. 네, 어떤 식물입니까? That led to historic change. 네, lead to죠. 네, 뭐뭐를 이끌다, 뭐뭐로 하게 하다라는 의미. 네, historic 하면은 네, 역사적으로 네, 중요한의 의미가 되겠죠. 역사적으로 중요한 그런 변화를 이끈 그러한 중요한 식물이 또 있더라. 그게 바로 네, 여기서 나오는 cotton, 네, 목화가 되겠죠. 자, the Industrial Revolution in the 19th century brought about the development of a textile industry. 네, Industrial Revolution. 네, 대문자로 쓰여 있는 걸로 봐서 고유 명사인 것을 알 수 있죠. 네, 산업혁명입니다. 네, 영국에서 네, 19세기에 일어났던 그런 산업혁명이 되겠죠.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인한 네, 면직물의 그런 대량 생산, 공장에서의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했던 그런 산업혁명을 얘기하겠죠. 자, 이것이 brought about. Bring about 하면은 네, 야기하다. 네, 뭐 일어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렇죠. 무엇 무엇을 일으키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발전, 개발을 일으켰습니다. 야기하였습니다. 뭐 textile industry 하면 textile 하면은 네, 직물이죠. 직물 산업의 발전을 야기하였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산업혁명이 직물 산업의 발전을 야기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as the demand of raw cotton, the material to produce soft clothes, dramatically increased, more labor was needed in the cotton fields. 자, the demand, 네, 요구가 되겠죠. 요구나 필요를 demand라고 하죠. 어떤 raw cotton, 어떤 그런 가공되지 않은 그런 목화에 대한 요구가 네, 점점 늘어남에 따라가 되겠죠. 그쵸? 근데 이 가공되지 않은 목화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The material to produce soft clothes. 네, 부드러운 옷을 만들기 위해서 사용되는 그러한 재료가 되겠죠. 이것이 네, dramatically. 네, 드라마 하면 극이죠. 극. dramatic 하면은 극적인. 네, dramatically에서 극적으로. 네, 결국 매우의 의미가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매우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뭐 노동력이 was needed. 네, 수동입니다. 필요로 하게 되었습니다. 어디서? In the cotton fields. 그쵸? 목화 어떤 그런 농장에서 이러한 더 많은 노동력이 필요로 하게 되었다라는 얘기죠. Many people from Africa were brought to cotton farms in the American South, where they were forced to work as slaves. 네, many people from Africa. 네, 아프리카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 되겠죠. 네, 이때 당시 아프리카에 온 사람들은 네, 노예로서 일을 하게 됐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이 사람들이, 이 흑인 노예들이 네, 역시나 수동이죠. 어디로? 이 목화 농장으로 네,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어디에? 미국 남부에 있는 목화 농장에 옮겨지게 되었죠. 근데 이 목화 농장은 뭐다? They were forced to work as a slave. 그들은 네, were forced 역시나 수동이 되겠네요. Forced to 하면은 강요하다, 강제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Work, 일하도록 강요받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무엇으로서? As a slave, 노예가 되겠죠. 노예로서 일하도록 강요받는 그러한 공간으로 이 흑인 노예들이 옮겨졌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쵸? 계속 보겠습니다. However, the American North needed cheap labor to work in factories. 자, 그러나 이 미국의 북부가 되겠죠. 이 미 북부는 필요로 했습니다. 값싼 labor, 노동력이 되겠죠. 값싼 노동력을 필요로 했습니다. 왜? Work in factories. 네, 공장이겠죠. 공장에서 일할 값싼 노동력을 필요로 했다라는 얘기죠. 자, 미국이 있죠. 네, 이렇게 북부와 남부로 나뉘는데 이 북부는 여러분 네, 공업이 발달해 있었고 이 남부는 네, 플랜테이션이라고 하는 농업이 발달되어 있었죠. 자, 그래서 이 남부는 노예제도를 찬성하는 반면에 이 북부는 노동력이 많이 필요했기 때문에 노예제도를 반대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세력 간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죠. 그게 바로 미국 남북 전쟁이 되겠죠.
뒷부분에 나옵니다. So they urged southern states to set the slaves free. 자, 그래서 그들은 urge, 네, 촉구하다라는 뜻이 되겠네요. 촉구하다. 네, 이 남부 지역에 있는 주들에게 촉구했습니다. 무엇 하라고? To set the slaves free. 노예를 free, 네, 해방시켜라. 노예 제도를 폐지해라 라고 촉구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eventually, 결국 the conflict between the southern and northern states led to the American Civil War in 1861. 자, 결국, 그쵸? Conflict입니다. 그쵸? 갈등이 되겠죠? Between southern and northern states. 남부와 북부 지역에 있는 주들 간의 갈등이 네, 야기했습니다. American Civil War 하면은 네, 미국 남북 전쟁이 되겠죠. 네, 노예제도를 놓고 노예제도 폐지를 놓고 북부와 남부 지역에 있는 네, 전쟁이 바로 미국 남북 전쟁이 되겠죠. 1861년에 있었던 그런 남북 전쟁으로 인해서 네, 결국에 북부가 승리하게 되면서 노예제도가 폐지되는 네, 그러한 역사적 배경을 설명하고 있는 글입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